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고3 6월 모의평가 기하 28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문제 같은 경우는요, 상당히 28번 치고는 쉬웠다라는 게 사실 저의 생각이긴 해요. 왜냐면은 좀 풀릴 여지가 너무 뻔했습니다. 그래서 좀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이 문제 앞에 있었던 27번 문제가 더 어려웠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생각보다 꽤 쉬운 문제였어요. 그래서 요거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28번 두 초점이 F와 F-이고 장축의 길이가 2A인 타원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타원의 한 꼭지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 이 타원의 서로 다른 두 꼭지점과 한 초점을 지날 때 상수 A의 값을 구해달라 했어요. 그럼 우선은요, 여기서 여길 지나가는 X축을 하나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나가는 Y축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 있는 초점 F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마찬가지로 빨간색으로 이렇게 이 부분을 다시 그려서 O1이라고 명명 지어 보도록 할게요. 타원을. 그러면 당연한 얘기지만 이렇게 명명지은 타원에 의해서 여기에 F가 있고 여기에 F-가 있다는 건 뭐 원점 O도 있고요. 이런 거는 뭐 안 봐도 비디오죠. 다음에 파란색으로 여기 원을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교점이 나왔잖아요. 그때 여기 맨 위에 만나는 요 점을 A, 요 점을 B, 그리고 여기 만나는 여기 원의 중심을 C라고 하고 여기는 원의 이름을 C1이라고 이름을 지어볼게요. 이렇게 이름을 짓는 것이 우선입니다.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자, 이제 문제를 이렇게 해놓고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일단 우리가 한 가지 약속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여기 있는 이 C점도 그렇고 여기 사실 뭐 제가 표현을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긴 하지만 D점이라 표현을 한다 칠게요. 그러면은 A라는 점을 0, B로 두고 B라는 점을 0, 마이너스 B, C라는 점이 0, 마이너스 A, D라는 점이 0, 아, 0,가 아니라 다시 할게요. 마이너스 a, 0, 얘가 a, 0이에요. 이렇게 잡고 나면은 우리는 O1이라고 하는 타원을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 equal 1이라고 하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요거는 뭐 사실 좀 TMI이긴 한데 타원을 제가 O로 잡고 원을 C로 잡은 이유가 우리 보통은 사실 1학년 분들 같은 경우는 혹시 이거 보고 있다면은 원을 보통 O로 잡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영단어로는 사실 oval이죠? 저도 이거 어떻게 읽는지 정확히는 잘 몰라요. oval이라고는 알고 있는데 정확히 모릅니다. 아무튼 이렇게 요거를 우리가 이제 타원이라고 부르고 뭐 당연한 얘기지만 원은 서클이잖아요. 그러니까 O1, C1이라고 그렇게 잡은 겁니다. 뭐 실제로 이렇게 잡는 경우들이 저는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O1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타원의 방정식을. 그렇게 구하면서 F라는 초점을 C, 0, F-라는 초점을 마이너스 C, 0으로 두자고요. 그렇게 두면은 우리는 C의 제곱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는 첫 번째의 식을 그냥 꽁으로 얻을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C1의 반지름이 1이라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한 얘기지만 AC의 길이나 FC의 길이나 둘 다 1이어야 되죠. 물론 BC도 길이가 1입니다. 그렇다라면은 AC의 길이가 1이기 때문에 AC 같은 경우는 0,A랑 여기는 얘는 0,B랑 여기는 마이너스 A, 0이었죠? 그러니까 AC의 이 길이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인데 이게 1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1이다라고 하는 두 번째 식 얻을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식을 얻을 수가 있는데 여기는 CF의 길이는 지금 누가 보더라도 여기는 F의 C, 0에서 여기에서 여기는 요걸 빼는 거죠. 그러니까 C 플러스 A죠. 얘도 얼마다? 1이다. 이렇게 문자 3개, 식 3개의 상황을 만들었죠. 3번 식까지. 그럼 일단은 3번 식은 그대로 둔 상태로 여기가 3번 식이 C와 A에 관련된 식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식과 여기 있는 이 식을 더해주면은 1번 식과 2번 식을 더해주도록 할게요. 더해주면은 얘와 얘를 더하는 과정에서 이 a제곱이 나오고 그것이 c제곱 더하기 1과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우리는 여기에서 상수 a의 값을 구할 예정이에요. 장축의 길이가 2a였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이쪽에 있는 요 꼭지점의 좌표를 a라고 일부러 둔 거였어요. 사실은 장축의 길이가 2a니까 우리는 a를 구하는 식으로 가야 되니까 3번의 식을 변형해서 c가 1-a다라고 만든 다음에 얘를 여기 위에 있는 4번 식에 대입해 보도록 합시다. 대입하면 이 a제곱은 1-a제곱 플러스 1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2죠. 한쪽으로 넘겨주면 a제곱 더하기 2a 마이너스 2가 0이 되니까 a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나오는데 a가 길이여야 되니까, 장축의 길이여야 되니까 양수 값으로 나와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삭제해 주시고 나면은 문제에서 상수 a 값을 구해버렸으니까 바로 정답 3번으로 연결되는, 생각보다 많이 어렵진 않았던 그런 문제예요. 돌이켜보면은요, 결국 여기에서는 한글을 얼마나 잘 읽냐가 중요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그냥 말 그대로 꼭지점을 중심, 그 꼭지점이었다는 거, 그리고 타원의 서로 다른 두 꼭지점과 한 초점을 지난다라는 거, 이런 말들, 네, 이런 말들에서 그냥 대놓고 아, 어떻게 되어야만 한다라는 거를 그냥 다 구성해 줘 버렸잖아요. 그쵸? 한 꼭지점과 한 초점을 지난다. 사실은 뭐 두 꼭지점을 다 지나가긴 하죠. 뭐 근데 그런 얘기는 그닥 중요하지 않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를 잘 읽어서 문제 읽은 대로 쭉 그냥 좌표 잡아서 쭉 내려주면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얘는 문제를 잘 읽고 문제를 읽은 걸 바탕으로 공식을 얼마나 잘 구성하느냐가 중요한 문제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해서 2021년 고3 6월 모의평가 기하 28번 문제 풀어봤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모평 수능 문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